신앙생활에 우리를 이 신앙생활을 버텨오는 두 기둥이 있다면 어떤 것일까? 그것은 성경 말씀 읽기와 묵상, 그리고 또 하나는 기도의 생활. 이것이 신앙생활의 두 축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 내용이 서로 균형을 잘 맞추어서 신앙생활이 되어지면 그 신앙생활은 건강하고 힘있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며 성령 충만한 가운데 멋진 승리의 신앙생활을 해나갈 수가 있습니다. 마치 독수리가 두 날개가 있지 않습니까? 그 두 날개를 펴서 휘저을 때에 창공을 향하여 힘차게 올라가는 것과 같습니다. 독수리의 날개가 한쪽은 큰데 한쪽은 작고 또 두 날개가 작으면 독수리가 날개짓을 못하지요. 그럼 제대로 창공을 향해 달려갈 수 없는 것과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이 신앙생활에 성경 말씀 읽기와 묵상 그리고 기도 생활 이 두 개가 밸런스를 잘 맞춰서 힘있게 되어지면 우리 신앙생활 잘 되지만 둘 중에 하나만 꺾인다든지 균형이 안 맞으면 기우뚱거리면서 가는 뒤뚱뒤뚱하는 그런 신앙생활을 해나가기가 쉽습니다. 감사한 것은 오늘 주일학교에서는 그 달란트 시장을 합니다. 달란트 시장이라는 게 이제 그동안 아이들이 잘 출석을 하면 출석 잘할 때마다 또 주보에 나와 있는 큐티 이런 것들을 잘할 때마다 이렇게 티켓을 줍니다. 그러면 그걸 잘 모아놨다가 그것에 그 숫자에 따라서 그 점수에 따라서 이제 오늘 달란트 시장 할 때 떡볶이도 갖다 놓고 학용품도 쫙 늘어놓고 거기서 자기가 원하는 그 가격에 맞는 것을 사서 가져갈 수 있는, 이를테면 상을 주는 시간이죠. 그런데 어제 그 내용을 쭉 정리한 것을 제가 쭉 보니까 주일학교 학생들 가운데 1년 동안 지금까지 보면 한 번도 결석 안 한 학생들이 여러 명이 있더라고요. 야, 대단하다. 또 한 가지는 그들이 성경 읽기를 하는데 아동부 아이들입니다. 성경 읽기를 하는데 신약 성경을 다 읽은 친구들이 있더라고요. 요한계시록까지 1년 동안에 그걸 다 읽어가지고 내서 사은권을 받는 그런 친구들도 있고요. 주보에 나와 있는 이제 큐티, 유치부 큐티도 있고 아동부 큐티도 있는데 그걸 잘해가지고 상품을 받는 그런 친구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주일학교 교사 선생님들이 열심히 그 정리를 해가지고 오늘 그거 가지고 이제 이따 점심시간에 오면 아이들이 뭐 사고 막 그러는 모습이 보이게 될 겁니다. 얼마나 기특하고 이 주일학교 어린아이들이 말씀으로 잘 양육되어지면 내일의 교회 일꾼이요 한국교회의 귀한 일꾼들로 저들이 자라나서 교회를 감당해 나가는 귀한 사람들이 될 것입니다.
우리 이제 열왕기상을 지금 살펴보고 있는데요. 열왕기하를 사무엘하를 마치고 열왕기상을 살펴보면서 이제 그 왕권이 다윗에게서 사무엘로 이제 솔로몬에게로 넘어가고 솔로몬이 그 왕권을 받아서 성전 건축하는 내용까지 저희가 살펴보았습니다. 이 솔로몬이 초창기에 그의 삶은 하나님 앞에 기도 열심히 하고 하나님의 말씀, 다윗과의 언약을 늘 기억을 하면서 겸손하게 살아갔던 모습이기 때문에 초창기에 이 솔로몬의 삶의 모습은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 귀한 사역들을 잘 해내는 그러한 모습이었습니다. 후반부는 그가 그러지 못해서 좋은 열매를 맺지 못했는데 오늘 저희가 살펴보고자 하는 것은 이 솔로몬 이 열왕기상 9장에 나와 있는 솔로몬의 그 기도와 하나님 응답의 내용을 살펴보면서 하나님께서 이 솔로몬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 아침에 무슨 교훈을 주실까 하는 것을 생각해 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먼저 살펴볼 것은 솔로몬의 기도를 살펴보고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기도에서 어떻게 응답하셨는가, 응답하신 내용은 무엇인가를 살펴보고 세 번째로는 기도와 이 하나님 앞에 열심히 기도하고 응답받으면서 그 나라는 어떠했는가 하는 것을 세 가지로 살펴보면서 오늘 이 내용을 정리해 보고자 합니다. 먼저 솔로몬의 기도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사실 여러분과 제가 같이 이 열왕기상 9장을 같이 교독을 했지만 그 교독한 내용에는 솔로몬의 기도문이 나와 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옛날에 살펴봤던 열왕기상 8장에 그러니까 성전을 건축하고 성전을 봉헌하는 그런 내용, 그 8장에 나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솔로몬이 다윗의 그 언약궤를 성전으로 봉헌을 모셔오고 그리고 하나님을 찬양을 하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 나왔는데 이제 그 8장 후반부에 보게 되면 이 솔로몬이 길게 하나님 앞에 성전 봉헌 기도를 드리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보게 되면 3절에 보게 되면 예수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네 기도와 내가 네 앞에서 간구한 바를 들었은즉 이렇게 얘기합니다. 네 기도와 내 앞에서 간구한 것을 내가 들었다. 그러면서 응답하시는 내용이 오늘 열왕기상 9장에 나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8장 후반부에 우리가 그때 읽지 않고 살펴보진 않았지만 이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성전 봉헌을 하면서 기도했던 내용들은 어떤 것이었는가? 굉장히 길었습니다. 22절에서 53절까지 계속 기도하는 내용이었는데 그 내용을 간단히 정리해서 먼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먼저 그가 기도한 내용 중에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다윗의 언약을 신실하게 지키시는 하나님, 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곧 다윗과의 언약 가운데서 다윗이 성전 건축하기를 원했지만 다윗 너는 안 돼. 내 아들에게 성전 건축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허락할 거야 라고 주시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이 다윗에게 이야기한 대로 이제 그 다윗의 언약이 성취되어져 감을 감사합니다. 솔로몬을 통해서 성전 건축을 했으니까. 그래서 찬양을 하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다윗의 언약을 기억하는 그런 기도가 시작됩니다. 그러면서 두 번째로 했던 내용은 이제 자기 솔로몬과 백성들이 성전을 향해서 기도를 하게 된다면 그 기도를 하나님 꼭 응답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런 기도를 하고 있고, 세 번째로는 그 백성들이나 자기가 자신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게 될 때, 우리 인생은 신앙생활 한다 할지라도 여전히 죄의 성품에 매어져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죄의 성품을 해결하지 못해서 하나님 나라 갈 때까지는 하나님의 자녀임에도 불구하고 죄를 짓는 모습들이 여전히 나타납니다. 그럴 때에 그러한 죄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가서 기도하고 회개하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라는 그러한 기도를 하고 있고, 네 번째로는 그 솔로몬이 특별한 기도를 하는데 이방인을 위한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자신이 유다의 정통파, 유다 지파에 속한 사람 아닙니까? 그런데 바로 그가 이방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방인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간구하거들랑 만유의 주가 되시고 만국의 주가 되신 하나님께서 그 이방인들의 기도도 들어주시기를 원합니다. 이런 기도를 하고 있어요. 복음이 문이 열려지고 있는 내용을 볼 수 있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다섯 번째로는 그들이 실제적인 삶 가운데 이 나라 저 나라와 같이 전쟁을 하게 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데, 전쟁을 하게 될 때에도 그 백성들이 전쟁의 승리를 위해서 기도하거들랑 그 기도를 응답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라는 기도를 23절에서부터 53절까지 이렇게 기도를 많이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의 기도의 특징들을 보게 되면 첫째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고 있다는 것, 곧 다윗과의 맺었던 언약을 기억하며 상기하면서 기도하고 있다는 내용이죠. 곧 다윗과 언약했던 것이 지금 성취가 되어서 이 성전이 봉헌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취하여 주옵소서라는 그런 기도의 내용이 있고, 두 번째로는 이방인을 위한 기도가 있는데, 바로 이방인들이 이제 기도하게 될 때에 그 이방인들에게도 하나님의 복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러니까 이 복음에 대한 내용이 이미 그 기도 안에 들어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방인들을 향한 구원의 선포가 함께하는 것을 볼 수가 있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바로 범죄한 백성이 기도할 때에 그들이 쓰러지고 넘어지고 하나님을 바라보다가도 제 갈 길로 가버리고 뒤돌아서서 이제 자기 마음대로 행할 때에 끝까지 기다리시고 돌아와 돌아와 하시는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는 나의 사랑받을 대상이라고 선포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그 백성들을 용서하시고 이제 받아주시기를 원합니다 라는 그런 내용이 됐다는 것이죠.
그래서 성전 건축의 봉헌식에 굉장히 중요한 성전에 대한 귀한 개념들이 그 안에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성전은 바로 하나님과 인간이 만나는 곳이 되어져야 되며 특별히 거룩하신 하나님이 죄인된 인간과 만나서 화목이 이루어지는 장소가 되어져야 성전이지 않겠습니까? 이런 기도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사실은 이 기도가 솔로몬 성전에서도 성취가 되긴 하지만 완전한 성취, 성전의 이런 솔로몬이 기도했던 완전한 성취가 어디에서 이루어졌을까? 여러분 생각하시기에 어디에서 이루어졌을 것 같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성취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2장 19절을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그 백성들에게 그런 얘기를 합니다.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만에 이 성전을 다시 세우리라, 이런 얘기를 하십니다. 그랬더니 그것을 듣고 있던 바리새인과 서기관과 장로들이 이야기하기를 저 사람 참 이상한 사람이다. 이 예루살렘 성을 짓는데 지금 46년이 걸렸는데 앞으로도 다 짓지 못해서 몇 년이 더 걸릴지 모르는데 이 성전을 허물면 3일 만에 다시 짓겠다고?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네. 그런 얘기를 하면서 예수님을 비난하고 힐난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때 요한복음 2장 21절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바로 이 성전을 이야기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은 자기 육체가 성전됨을 가리켜 말씀하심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예수님 자체가 하나님의 성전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 서기관과 바리새인과 제사장과 장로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서 그를 죽일 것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의 성전이 허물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예수님께서 3일 만에 다시 부활하심으로 그 성전이 회복되어질 것을 그와 같이 이야기하고 계셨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성전이고 우리 성도들의 모임의 성전인데 바로 이 성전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고 그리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언약이 이루어지고 그리고 죄인들이 그 안에서 쉴 수 있는 그러한 성전이 세워지게 될 것을 이야기했는데 바로 이러한 내용들을 익히 아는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성전 봉헌시의 기도를 이와 같이 했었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때에 하나님께서 이 솔로몬에게 어떻게 응답을 하셨는가 하는 것을 살펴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응답을 하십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 건축하기를 마친 때에, 2절을 보게 되면 여호와께서 전에 기브온에서 나타나신 것 같이 다시 솔로몬에게 나타나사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응답을 하시는 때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응답에 응답하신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죠. 성전과 왕궁 건축하기를 마친 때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셨습니다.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는데 몇 년 걸렸죠?
여러분 혹시 기억하십니까? 지난번 설교할 때 말씀을 드렸는데 7년 걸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예. 그리고 이 성전을 건축하고 난 다음에 다시 왕궁을 건축하기 시작을 했는데, 예, 솔로몬의 왕궁을 건축하는 데는 몇 년 걸렸을까요? 몇 년? 13년이 걸렸습니다. 예, 7장 1절에 보게 되면 13년 동안에 건축하게 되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그리고 성전을 건축하기 시작한 게 솔로몬이 몇 년대부터 시작을 했나? 재위 4년에 시작을 했다. 6장 1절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계산을 좀 산수를 하는 겁니다. 자, 솔로몬이 재위 4년부터 7년 동안 성전을 건축했습니다. 또다시 13년 동안 왕궁을 건축했습니다. 지금 솔로몬이 재위 몇 년일까요? 24년. 예, 암산이 빠르신 분들이 계시네요. 재위 24년에 솔로몬이 하나님의 놀라운 응답의 내용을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이 40년을 이스라엘 통치했잖아요. 솔로몬도 40년을 통치하는 가운데 지금 어제 어간 반쯤 되어졌을 때 그때까지 이 솔로몬은 하나님 앞에 이렇게 귀한 일들을 감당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이 솔로몬에게 하나님 말씀하신 것은 네 기도와 네 간구를 한 바를 내가 들었은즉, 이렇게 네 기도와 간구를 내가 들었은즉. 우리 보통 신앙생활하면서 기도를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근데 어떤 성도들은 기도하면서 내 기도가 하나님 앞에 분명히 상달될 거야 라는 확신을 가지고 기도하는 성도들도 있고, 어떤 성도들은 몰라 몰라, 내가 아무리 기도해봐도 하나님 응답해 주시는 것 같지도 않아. 나는 아직까지 기도의 응답의 체험이 없어. 그런 성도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분명하게 말씀드리는 것은 우리 하나님은 성도, 어떤 성도들이 기도를 하시든지 간에 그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응답하시는 하나님이 되신 줄로 믿습니다. 이런 확신을 가지고 기도하는 것과 확신 없이 기도하는 것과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기도에 확신이 없으면 기도의 응답을 해주셨는데도 응답 받은 것인 줄도 모르고 지나갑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분명히 응답을 하시는데 이 기도에 대한 응답, 이 기도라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그런 얘기를 하십니다. 기도하는 너에게 내 눈길과 내 마음을 너를 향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계시거든요. 기도하는 사람에 주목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십시오. 오늘 주보에 제가 그 묵상하는 내용 하나를 실었는데, 예화를 하나 실었는데, 거기 보면 스펄전 목사님에 대한 이야기를 실었습니다. 영국 교회 대변혁을 일으키고 영국을 완전히 뒤집어 엎었던 그런 명설교가입니다. 교회 한 6천 명 모였다가 나중에 몇만 명이 모이는 그런 교회가 되어졌는데, 바로 그 교회를 찾아오는 방문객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러면 멋진 교회당 본당을 보여주러 가는 것이 아니라 방문한 사람들마다 그 교회당 아래층으로 모시고 가는 겁니다. 아래층에 가보면 이 교회를 위해서, 목사님을 위해서, 설교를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들이 항상 바글바글 있었답니다. 그러면서 그 솔로몬 그 스펄전 목사님이 방문한 분에게 제 목회의 비결은 여기에 있습니다. 이 기도하는 사람들로 인하여 이 교회는 건강을 유지하고 있고, 이 기도하는 사람을 통하여 제가 설교를 잘한다고 이야기하는데 설교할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것입니다. 바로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기시고 도와주고 계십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 아닙니까? 참고로 요즘에 우리 대한민국 조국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어려운데 여러 가지 의견들이 있고 서로 다른 생각들이 있고 하지만 중요한 것은 한국교회가 이러한 일을 놓고 기도하기 시작을 했다는 것입니다. 한국교회가 기도를 합니다. 목사님과 장로님들이 회개하기 시작을 합니다. 먼저 믿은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를 합니다. 금식을 선포하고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우리 국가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우리의 국가를 살려주세요. 우리 국가를 지켜주세요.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면 핵무기를 가진 김정은이 아무리 큰 소리 쳐봐도 하나님께서 그 핵무기를 무력화시킬 수 있는 분입니다. 여러 열강들이 우리 한국의 통일을 방해하고 자기네 나라 이익에 따라서 우리의 조국을 갈라놓으려고 해도 하나님이 지키시면 우리의 조국은 평안과 안정을 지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조국은 선교사를 미국 다음으로 제일 많이 파송한 나라입니다. 하나님께서 놀라운 축복을 한국교회에 주셨는데 한국교회가 그동안 이 복을 그냥 누리기만 하고 사용만 했지 우리 국민들에게 비전을 제시하지 못했고 국민들에게 모범되지 못했고 여러 가지 비난받는 모습들이 있었습니다. 그 문제를 한국교회가 회개를 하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를 하면 하나님이 우리 조국 조그만 나라를 긍휼히 여겨 주실 줄로 믿습니다. 어려울 때 우리 먼저 믿은 성도들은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고 주의 도움을 구해야 될 줄 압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기도하는 자에게 나의 눈길을 주며 내 마음을 기도하는 그 사람들에게 내 마음이 가 있다라고 선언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바로 응답은 이것이다. 첫째와 둘째. 첫 번째는 내 아버지 다윗과 언약한 대로 다윗이 온전하게 바르게 행하고 순종하며 법규와 규례를 지켰던 것처럼 네가 한다면, 네가 네 아버지처럼 한다면 이스라엘의 왕권 왕위를 영원히 견고케 할 것이다 라고 선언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얘기를 들으면 우리 성도들이 좀 이상하네. 다윗이 그렇게 온전했나? 우리가 사무엘하를 살펴보면서도 이미 다윗이 얼마나 나쁜 죄를 범하고 얼마나 교활하게 거짓말을 하고 많은 사람 자기의 오른팔도 죽이고 하는 이런 모습들이 있었고, 자기 아들들 가족들도 제대로 돌보지 못해서 아들들이 반역을 일으키고 이런 일이 있었는데 뭐가 온전한 얘기입니까?
우리가 이미 살펴봤잖아요. 온전하지 않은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다윗도 하나님 앞에 무너지고 쓰러지는 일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을 온전하다고 하시는 이유는 도대체 무엇일까? 다윗은 하나님 앞에 쓰러지고 넘어지고 갈지자로 걷는 그런 모습들이 많이 있었지만 선지자가 와서 다윗의 죄를 지적을 합니다. 왕이시여, 그것은 잘못한 것이지요. 그렇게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이야기할 때에 이 다윗 왕은 최고의 권세를 가지고 힘이 넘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아무 힘도 없는 선지자 하나 죽여버리는 것은 간단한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선지자 앞에 무릎을 꿇고 눈물을 흘리며 통회자복을 하는 것입니다. 그는 하나님 앞에 진실하게 회개를 했던 것입니다. 자기의 잘못을 시인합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귀하게 여겼어요. 자기를 합리화시키지 않습니다. 변명하지 않습니다. 그 정도는 할 수 있지요, 뭐. 그러지 않았습니다. 잘못했습니다. 제가 악을 범했습니다. 이 악을 범한 것에 대한 징계를 제가 달게 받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엎드리니 하나님이 그것을 귀하게 여기신 것입니다. 변치 않는 충성심으로 이제라도 다시 일어서서 하나님이 원하는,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길을 가겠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그걸 기쁘게 여기셨어요. 내 마음에 합한 자라. 바로 그 다윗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 그는 완전한 사람은 아니지만 온전한 사람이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우리 인생은 완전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전까지는 완전한 사람이 한 명도 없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면 완전한 사람으로 바뀌어져 우리가. 그런데 바로 이 다윗을 온전하다고 하시면서 그의 언약을 하나님은 신실하게 지켜주고 계시는 하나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다윗의 모습에서 하나님은 기쁨을 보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두 번째 내용은 그 반대 내용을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솔로몬에게 응답하시기를, 솔로몬아, 네 아버지는 실수가 많고 잘못을 저질렀지만 온전하게 회개하고 주님의 말씀 앞에 다시 따라왔어. 그런데 만약에 솔로몬 네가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아니하고 계명과 법도를 지키지 아니하고 다른 신을 섬겨 경배하게 된다면, 6절에 그랬습니다. 그러면 내가 구별해 세운 이 성전, 솔로몬 성전이라 할지라도 내가 네 앞에서 던져버리리니 그랬습니다. 이 성전이 얼마나 귀한 것입니까? 얼마나 그들의 마음에 담겨져 있는 그런 귀한 성전, 정성껏 지은 성전 아닙니까? 그런데 이렇게 구별한 성전이라 할지라도 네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지 않는다면 내 성전을 집어 던져버릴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주변의 사람들이 속담거리가 될 것이며 이야기거리가 될 것이며 조롱거리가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이야기하신 것은 이 성전 자체는 하나님이 아니야. 이 성전에 들어왔다고 해서 축복이 보장된 게 아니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발버둥 치는 사람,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기도하고 주님을 의지하고 따라가는 그 사람이 하나님 앞에 복받는 사람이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나라의 개념이 뭐라 그랬죠? 우리가 죽은 다음에 장소적으로 하나님 나라로 옮겨가게 됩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 나라의 본질적인 특징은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이 제대로 먹히는 곳이, 통치가 이루어지는 곳이 하나님 나라의 개념입니다. 우리가 죽어서 하나님 나라에 가게 되면 그 나라는 하나님 앞에 저항하는 존재가 한 명도 없습니다. 죄가 들어오지 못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곳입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 나라의 풍성한 지금 이 세상에서도 계속 확대되어져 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백성들로 말미암아 하나님 나라가 세워져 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라고 하는 그 개념 자체가 하나님의 통치권에 두고 있는데, 구약 성경에서나 신약 성경에서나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계속 얘기하는 것은 하나님 말씀을 듣는 백성이 하나님의 백성이지, 하나님 말씀의 통치를 받는 그 사람이 하나님의 백성이지, 교회 안에 들어와 있다고 해서 하나님 백성은 아니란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신약에서, 구약에서도 그렇지만 신약에서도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이 표면적인 할례가 할례가 아니요 이면적인 할례가 할례다. 예레미야가 얘기했던 것처럼 내가 돌 위에 새겨서 십계명을 주었는데 이것을 지키지 않으니 십계명 다 깨뜨려 버리고 솔로몬의 다 깨뜨려 버리지만 이제는 마음판에 하나님의 법을 새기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을 따로 세우겠어 라고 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별하기 시작을 하신 것입니다. 우리 이 내용을 보면서 참으로 이 두 가지 하나님 응답 가운데에서 안타까운 것은 하나님의 응답이 부정적인 측면에서 응답이 됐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죠? 솔로몬의 후반부의 삶의 모습이 하나님을 제쳐놓고 우상을 섬기고 이방 여인들을 찾고 하는 것 때문에 이 솔로몬 성전이 어떻게 됐죠? 무너집니다. 이사야 선지자, 예레미야 선지자, 에스겔 선지자 계속 얘기했지만 그들이 돌이키지 아니하고 기회를 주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다시 돌아와서 엎드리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 솔로몬 성전을 완전히 무너뜨려 버립니다. 금을 다 베껴갔습니다. 성전 안에 있던 모든 기구를 다 뜯어갔습니다. 바벨론으로 다 끌려와서 70년 동안 포로 생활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구별한 이 성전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영이 떠나버리니 소용없다. 던져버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부정적인 측면에서 성취가 되었습니다. 그럼 우리는 굉장히 두렵습니다. 안타깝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할까? 그런데 하나님은 다윗과 맺은 언약은 그래도 신실하게 끝까지 지켜나가셨습니다. 어떻게? 솔로몬의 후손들은 끝난 것 같고 시드기야 왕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백성은 끝난 것 같았지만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다윗의 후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다시 계속해서 세워나가고 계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 안에 들어왔던 이방 백성들과 하나님 말씀 앞에 다시 순종하는 유다 백성들이 하나의 영적 이스라엘을 만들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서 하나님의 나라가 지금 확장이 되어져 가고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게 되고 있는 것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응답하신 이 내용은 두 가지 다 성취가 되어져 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안타까운 것은 솔로몬이 전반기처럼 그의 삶의 전반부처럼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겸허히 엎드려서 무릎 꿇고 기도하고 하나님 말씀 묵상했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 오늘 사실 이 9장 후반부는 제가 읽지 않았지만 후반부에 보게 되면 이 솔로몬이 영적으로 건강한 상태를 유지했을 때 하나님 앞에 얼마나 큰 복을 받아 누렸는가 하는 내용들이 자세하게 설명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 묵상하고 다윗의 언약을 기억을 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엎드리니 하나님이 솔로몬 왕국의 번영과 평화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오늘 성전을 건축을 하고 13년 동안 왕국을 건축하잖아요. 이것이 돈 없는 나라에서 할 수 있어요? 돈이 있으니까 했습니다. 나라가 부강하니까, 재정이 넉넉하니까 솔로몬 성전도 지을 수 있었고 왕궁도 건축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은 곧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축복하셔서 재정적으로 풍성하니까, 그리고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니까 이런 큰 일들을 하게 되어졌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번영한 모습들이 11절에서부터 28절까지 쭉 정리가 되어져 있는데 이런 내용들입니다. 첫째로는 솔로몬 왕이 히람, 두로의 왕 히람에게 자기 나라의 20개 성읍을 딱 띄어서 주는 거예요. 이거 당신 가져가셔도 줬어. 당신 우리를 얼마나 많이 도와줬는데 너무 고맙소. 그러면서 띄워주는 거예요. 넉넉하죠? 뿐만 아니라 게셀, 남북쪽에서는 게셀 성읍이 있는데 이것은 솔로몬의 아내의 그 애굽에서 왔던 그 건축을 이제 정복을 해서 그 게셀 성읍을 또 솔로몬에게 줬던, 그러니까 굉장히 힘이 있는 솔로몬의 시대였던 것을 이야기합니다. 19절에 보게 되면 국고성을 짓고 병거성을 짓고 마병의 성을 건축해서 이제 안보가 튼튼한 그런 이스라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홍해 연안, 홍해가 길쭉하지 않습니까? 그 끝에 구석에 들어가 보면 에시온 게벨이라고 하는 곳이 있습니다. 지금도 있습니다. 근데 거기에 대형 조선소를 건설을 해가지고 배를 수주하고 그래서 해상 무역까지도 감당하는 그러한 강력한 나라가 됐습니다. 그리고 중개무역을 굉장히 잘했습니다. 금 420달란트를 얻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솔로몬 시대의 왕국의 번영 요인들, 그것은 이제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기도했기 때문이지만 구체적인 내용들은 그 당시에 해상무역을 잘하고 지중해 무역을 장악하고 있던 두로의 왕 히람과 굉장히 친하게 지냈습니다.
그래서 히람과 다윗과의 그 관계 속에서 이제 솔로몬을 잘 지배해주고 후원해주고 있던 히람을 통해서 많은 도움을 얻었기 때문에 유다의 이스라엘이 굉장히 강력한 나라가 되어졌던 것을 볼 수 있고, 그 외에 가나안 족속과 또 많은 것들을 정복을 했는데 그때 노예들이 많이 생겼죠. 그 노예들을 산업 역군으로 사용을 했습니다. 유대인들은 노예로 삼지 않았어요. 그런데 가나안 족속들을 노예들을 산업 역군으로 적절하게 이용을 해서 많은 것들을 건축을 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대외 무역을 통해서 이제 많은 이득을 얻었다라고 26절 27절에 나와 있습니다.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는 자원이 없는 나라입니다. 땅덩어리도 좁습니다. 이 멕시코는 얼마나 넓은 땅덩어리, 얼마나 많은 인구를 가지고 있습니까? 이스라엘은 되게 보잘것이 없습니다. 우리나라 경기도 강원도 정도의 땅밖에 없어요. 가진 자원이 없어요. 그런데 이스라엘이 강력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그들이 하나님께 받은 재능을 가지고 그것을 통해서 강력한 나라가 되어졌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이 지정학적으로는 주변에 있는 강대국에 둘러싸여져 있습니다. 남쪽으로는 애굽이요, 위쪽으로는 시리아가 있고, 이제 아람이 있고, 또 이제 옆으로는 여러 가지 강력한 나라, 이제 바벨론이 있고, 이런 강대국 나라에 쌓여져 있는 지정학적으로 굉장히 위험스러운 나라입니다. 그런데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지키십니다. 그런데도 그 나라가 무역 중개 상업을 통해서 강력한 세계를 지배하는 그런 나라가 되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것을 보면서 저는 종종 그런 생각을 해봐요. 이스라엘이나 우리 대한민국이 비슷한 모습이 너무나도 많다. 우리 대한민국 주변에 강대국들이